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우리가 비가 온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온다라는 말은 간단하게 우리가 했었죠. 했는데 우리가 비가 억수같이라는 표현이든지, 그 다음에 소낙비가 온다든지, 그 다음에 이슬비가 온다라는 그 세 가지 표현도 오늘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날씨가 어떠니라는 표현, 저번 시간에는 How's the weather 라는 표현만 배웠습니다. 자, 오늘 하나 더 외워둡시다. How's the weather 하고 다른 것이 What's the weather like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how's 라는 표현이 여기에 what's 라는 표현으로 변했죠. 그 다음에 the weather는 똑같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like라는 말이 있는데 이 like는 좋아한다라는 동사가 아니고 우리가 전치사로서 뭐뭐처럼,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자, 그래서 날씨가 뭐와 같니? 라는 뜻으로 what이 나오면 뒤에 like가 쓰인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십시오. 자, 처음부터 해볼까요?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날씨가 어떠니? How's the weather? 자, 그 다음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weather like? 자, 요 표시는 요거는 의문사의 표시고 동그라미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우리 도치 문장이라 그랬죠. 이게 주어고 이쪽이 동사라 그랬습니다. 이게 주어고 동사 표현. 이런 문장을 우리 도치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다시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날씨가 어떠니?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weather like? 자, 그 다음 날씨 볼까요? 소낙비가 온다. 자, 소낙비가 온다라는 말은 우리 비가 온다라는 말, 비가 온다라는 표현이 이 표현이었습니다. It rains. 비가 온다. It's raining. 비가 온다. It's rainy. 비가 온다. We have rain. 비가 온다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전부 다 비가 온다라는 표현인데, 그죠? 비가 온다라는 표현인데, 우리가 소낙비라는 표현 됐을 때는 뒤에 hard라는 표현만 더 이야기해 주면 됩니다. hard라고요. 자, 그래서 hard. It rains hard. 소낙비가 온다. It rains hard. 소낙비가 온다. It's rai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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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소낙비가 온다. We have rained hard. 소낙비가 온다. We have rained hard. 소낙비가 온다. 자, 됐죠? 비가 온다에다가 hard만 연결시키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비가 억수같이 온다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제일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비가 온다라는 표현은 요 앞에 있습니다. 그죠? It rains. 비가 온다. It's raining. 비가 온다. It's rainy. 비가 온다. We have rain. 비가 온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억수같이라는 표현이 붙어 있죠? 자, 억수같이 표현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cats and dogs라는 표현이 억수같이라는 우리 영어 숙어가 되겠습니다. 자, 숙어라는 말은 우리가 그대로 외워둬야 되는데 이것을 직역을 하면은 cats가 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 자, 고양이들, 그 다음에 and는 고양이들과 dogs, 개들이죠. 자, 그래서 우리 직역을 하면은 고양이들과 개들이라는 뜻인데 개 비 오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죠? 자, 근데 이 영어에서는 cats and dogs라는 표현이 이가 고양이들이 털에 비 묻는 것을 싫어하는가 봅니다. 자, 그래서 싫어할 정도로 고양이들이 개들이 딴 데로 가버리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 표현을 억수같이 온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뭐 이슬비 같은 경우는 개들 이슬비 올 때 다닐 수 있거든요. 근데 소낙비가 온다든지 억수같이 비가 막 퍼부을 때는 개들도 나가질 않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억수같이 온다는 표현입니다. 개들도 싫어한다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소낙비가 온다. It rains, cats and dogs. It rains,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비가 억수같이 온다. It's rainy, cats and dogs. It's rainy, cats and dogs. We have rain, cats and dogs. We have rain, cats and dogs. 자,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이슬비가 오는 경우도 있죠. 자, 오늘은 좀 이제 이슬비도 가끔 내리고 하는데요. 자, 이슬비가 온다라는 표현에서 이슬비라는 단어를 외우도록 합시다. 이슬비 명사로서는 우리가 drizzle이라 합니다. 명사로 drizzle이라 하고요. 그 다음 이슬비가 온다 동사로 할 때도 똑같이 drizzle이라 합니다. Drizzle, drizzle. 자, 그 다음에 형용사 현재 분사로서 쓰이는 요 현재 분사는 drizzling이라 합니다. Drizzling, drizzling. 자, 그 다음 형용사 drizzly, drizzly. 됐죠? 다시 drizzle, drizzle, drizzling, drizzling, drizzly, drizzly. 자, 이 내용이 문장으로 들어간 걸 볼까요? 자, 이슬비가 온다.
It drizzles. 자, it s 붙인다고 했죠? It drizzles. 우리가 손가락 모양에서 자, 요거 it이 여 있는데 여기에 있는 동사들은 뒤에 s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죠? 요거는 s 안 붙이고 그대로 쓰는데 요게 3인칭들입니다. 자, 그래서 it drizzles. 이슬비가 온다. 그 다음 It's drizzling. It's drizzling. 이슬비가 온다. It's drizzling. 자, 그 다음 It's drizzly. 이슬비가 온다. 자, 요 표현은 여기가 보어라는 표현으로서 보어의 형용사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형용사가 온 표현으로서 이슬비가 온다. It's drizzly. It's drizzly. 자, 그 다음 We have drizzle. 우리는 갖고 있다. 우리 이슬비를 갖고 있다. 라는 표현이 우리가 이슬비가 온다라고 했었죠. We have drizzle. 자, 그죠? We have drizzle here. 우리 여기에 지금 이슬비가 온다. 여기에 이슬비가 온다. 만약에 한국에서 미국에 있는 지인하고 이야기할 때 여기 한국에는 지금 이슬비가 와 할 때는 We have drizzle in Korea라고 하면 됩니다. In Korea. We have drizzle in Korea. 물론 it drizzles in Korea 해도 됩니다. It's drizzling in Korea. It's drizzling in Korea. We have drizzle in Korea. 이렇게 합니다. 자, 근데 미국에 있는 그 지인이 우리 미국에 또 비가 온다라고 할 때는 in America가 되죠. In America인데 우리들로서는 어떻게 됩니까? 자, 미국에서는 비가 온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아니고 그들이 되죠. 그때는 요거 we가 아니고 we가 they로 변합니다. 그래서 they have drizzle in America 하면은 자, 우리가 말할 때 미국에는 지금 비가 온다라는 표현으로 쓰입니다. They have drizzle in America. 이슬비가 온다. 됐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It drizzles. 이슬비가 온다. It drizzles. 이슬비가 온다. It's drizzling. It's drizzling. 이슬비가 온다. It's drizzly. It's drizzly. 이슬비가 온다. We have drizzle. We have drizzle. 됐죠? 자, 그러면은 오늘 했는 표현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소낙비가 온다. It rains hard. It rains hard. It's raining hard. It's raining hard. It's rainy hard. It's rainy hard. We have rain hard. We have rain hard. 자, 소낙비가 온다. 자, 그 다음 비가 억수같이 온다. It rains cats and dogs.
It rains cats and dogs. It's rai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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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s and dogs. We have rain, cats and dogs. We have rain, cats and dogs. 자, 그 다음 이슬비가 온다. It drizzles. It drizzles. It drizzles. It's drizzling. It's drizzling. It's drizzling. It's drizzly. It's drizzly. It's drizzly. We have drizzle. We have drizzle. 자, 됐죠? 자, 오늘 억수같이 온다, 이슬비가 온다, 소낙비가 온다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